수술 다 한 왕언니를 만나면 어떤 느낌일까? 한마디로 뭐 꼼수? 아니, 네. 그래 말씀하신 대로 아, 트젠을 만나면 어떤 느낌일까? 이것 때문에 합방을 요청을 하시는 거세요? 일반 시청자이신데? 거기까지. 알겠습니다. 중립이라. 아, 결론은 만나면 어떤 느낌이고 어떤 내가 와닿은 그게 될까? 그런 것 때문에 느낌이 어떤지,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 거기까지 듣도록 하죠. 아니면 남자인지. 아니에요. 결론은 트젠을 만나면, 젠더를 만나면, 트랜스젠더인 위아래 성전환수술 다 위아래 성전환수술 다 한 왕언니를 만나면 어떤 느낌일까? 한마디로 뭐 꼼수? 이렇게 표현해 죄송해요. 쉽게 말하면 꼼수? 술 미션이든 뭐든 합방이든 그건 꼼수. 이거겠죠. 그쵸? 솔직하게 뭐라고님, 대충 감은 잡고 있었었어요. 일반 시청자가 BJ에게 합방을 요청을 한다는 이유 하나는 그거밖에 없거든요. BJ가 BJ에게 합방 요청 오는 건 이유는 하나, 한마디로 말하면 트랜스젠더인 뭐라고님께서 남자분이시니까 트랜스젠더인 왕언니를 만나면, 트젠을 만나면, 젠더를 만나면 어떤 느낌일까? 내가 바라보는 성향의 부분에 있어서 그런 꼼수인 부분에 술을 먹방을 하고 합방을 하고 어떤 거를 하고 맞방을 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본질은 따로 있으면서 미안하다만 합니다만, 네. 아니요, 괜찮아요. 죄송할 거 없어요. 원래 여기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이고 뭐 제가 당사자인 살아가는 저로잖아요. 호기심 대상으로 두시는 거 맞아요. 많아요. 네. 상관없어요. 뭐 그런 거 갖다가 뭐 죄송이고 뭐고 할 거 없어요. 호기심 대상으로 보는 거 맞으니까. 그런 거 갖다 기분이 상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아까 그분 뭐라고님께서 술 갖다 객기를 부려갖고 뭐 할 수 있다? 제가 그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술은 사람을 이길 수는 있대 사람은 술을 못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쓰잘데기 없는 부분을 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건이란 자체를 두 가지를 건 거예요. 까나리 액젓 강남역 CGV 앞에서 큰 업소용 까나리 액젓.
Just like that takes me back to the places we used to go.
하나요, 언니. 근데 저는 네, 다 당해도 말씀만 들어주시면 네, 네, 제가 이기든 지든 네, 다 할 수 있다고요? 혹시 뭐라고님 정체성 혼란 오세요? 아, 저도 찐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정체성 혼란이 좀 있으세요? 아, 네. 아. 그래서 본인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는데, 양성인 것 같아서.
본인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 우선 솔직한 심정은 지금이라도 말씀해 주셔서 접수, 접수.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접수. 뭔 말이지? 뭔 말이에요 이게? 아무도 뭔 말이지? 아, 이런 내 상태의 내적인 부분에 있어서 얘기를 하면 욕먹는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서 터놓을 사람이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 이 말씀이신 거고요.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이게 맞냐고요. 뭐라고님한테 말씀드린 게 이 이야기가 맞아요? 이 내 속내를 털어놓고 내 이야기를 해놓으니까 친구들이 떠나고 다 등 돌리고 욕만 하고. 근데 우연치 않게 제 방을 알게 됐고 트랜스젠더인 왕언니를 알게 돼서 어떤 명분을 받아서라도 만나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쵸? 그러니까 내가 간추려서 설명을 하잖아요. 그쵸? 지금, 그러니까 만약 제가 말한 게 맞죠? <clears throat> 그럼 뭐 그럴 수도 있죠. 친구들은, 일반 분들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솔직한 답변 지금이라도 감자, 감자.
근데 뭐라고님 지금 얼굴을 본다고 하는데 저 얼굴 이쁘다고 말한 적 없는데요? 저 그쪽 분이랑 잠자리 한다고 한 적도 없어요. 좀 오바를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방송을 하니까 되게 쉬워 보이시는 수도 있어요. 근데 저 되게 쉬운 존재 아니에요. 잘 안 만나요, 시청자분들을. 왜? 뒷말이 돌까봐. 그것도 있지만 왜? 이거예요. 근데 뭐 얼굴을 본다 뭐를 한다 위에 글씨를 쓰셨는데 들 사람도 생각을 안 하는데 왜 생각을 먼저 하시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요. 저 그리고 이런 말씀까지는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저는요 제 자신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함부로 굴리지 않아요. 내가 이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데 어떻게 여태까지 겪으면서 내가 이렇게 행복을 누리면서 나름 살고 있는데 저 함부로 그렇게 돌리지 않는 애입니다. 팬분들이 뭐라 한 건 당연히 말에 모순이라는 게 끼어 있으니 모라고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에 모순이라는 게 껴있으니 당연히 뭐라 하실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죠. 모라고님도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말을 마이크 잡고 말을 해서 괜찮지만 글이라는 게 어가 다르고 요가 다르고 내가 다르면 어법이라는 게 싸우자고 하는 것밖에 들이대는 게 안 되잖아요. 그렇게 오해 소지를 불릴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하셨죠? 저 그리고 함부로 굴리는 애 아닙니다. 예. 아이씨, 커피 또 못 갖고 왔어. 커피 좀. 제가 힘들게 얘기했는데, 글로 얘기하는 거야. 뭐 상관은 없으세요. 근데, 제가, 여러분, 뭐라고님, 제가 미션판 중에서 송숑 언니도 알고, 웬만한 팬들은 다 아시는데, 제 미션판에 소환이나 식대가 있습니까? 아예 없어요. 왜? 전 그걸 아예 안 하거든요. 엄마, 왜 안 없어져? 안 하거든요. 그 정도로. 그리고 고민 상담 있으시면 그냥 편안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모라고님은 얼굴을 저를 알지만, 모라고님은 제가 얼굴을 사진으로만 봤지만 모르잖아요. 다른 분들은. 그 고민이랑과 자기 답답한 거를 말할 수 있는, 얼굴이 안 보이는 모르는 공간에서 말할 수 있는 공간이 그게 인터넷 방송이에요. 줄임말로 인방.
근데 너무 왜 이렇게 어렵게 다가가려고 하세요?
Clap.